올해는 끝나겠지, 올해는 끝나겠지. 네, 코로나 얘기입니다. 벌써 오월인데 아직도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다행히 백신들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지금은 세계 각국에서 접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모두 백신을 맞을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니까 막막하네요. 게다가 부작용이다 뭐다 말이 많아서 이걸 맞아도 진짜 괜찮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는 게 힘이라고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진 백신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가 어떤 회사인지, 어떻게 지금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이자입니다. 사실 화이자가 만든 것들 중에 진짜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유명했었던 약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비아그라를 만든 회사가 바로 화이자예요. 화이자의 시작은 천팔백사십구 년 미국 뉴욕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화이자가 백신의 이름이면서도 동시에 이 백신을 만든 회사의 사명이기도 해요. 화이자라는 회사 이름은 창립자의 성에서 따왔는데 창립자는 두 명이었어요. 찰스 파이저와 찰스 에르하르트죠. 둘이 친척 사이예요. 독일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일 세대 이민자들인데 파이저의 아버지가 준 이천오백 달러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첫 시작은 제약회사가 아닌 화학회사였어요. 재밌는 게 파이저는 화학자였고 에르하르트는 제빵사였어요. 첫 성공작은 산토닌이라는 구충제였는데 둘이 구충제를 최초로 발명한 것도 아닌데 이게 대박이 났어요. 이 구충제가 왜 성공했냐면 맛있었대요. <laughs> 좀 뜬금없죠? 약간 그 달달한 견과류 과자? 뭐 그런 맛이 났다고 하네요. 제빵사 출신인 에르하르트 덕에 가능했던 거죠. 그래도 회사의 근본은 화학회사라서 파이저의 지분이 더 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 사명도 찰스 pfizer 앤 컴퍼니였어요. 화이자는 사실 설립된 지 오래된 회사이다 보니까 얘기할 게 진짜 너무 많아요. 그런데 짧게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화이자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모두 잘 헤쳐나갔습니다. 오히려 약품이 많이 필요한 시기였다 보니까 이때 더 성장하기도 했어요. 최초의 항생제 페니실린의 대량 생산을 화이자가 했었는데 당시에는 화이자만큼 발효 기술을 가진 회사가 없었어서 이 차 대전 연합군의 페니실린 수요의 대부분을 이 화이자가 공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이자가 생산한 페니실린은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을 살렸죠. 이후에 화이자는 인수합병도 하고 신약 개발도 하면서 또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제약회사가 됐어요. 그리고 화이자 백신 등장 이전의 대표작은 실데나필, 상표명으론 비아그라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원래는 심장병 치료하려고 이걸 개발을 했어요. 근데 효과가 심장병 치료제로서는 그냥 그냥 그저 그래서 사장될 뻔했어요. 근데 이걸 처방받은 환자들한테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견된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비아그라의 효과, 바로 그것. 네, 그래서 지금의 용도로 이 비아그라가 사용이 되게 된 거죠. 여담으로 화이자가 이 비아그라 생산을 시작하고 이천십이 년까지 비아그라로만 연평균 이조 넘게 벌어들였다고 하네요.
다시 백신 얘기로 넘어와서 화이자 백신은 일단 현재 나온 백신 중엔 가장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방률이 한 번만 맞아도 팔십 퍼센트가 넘고 두 번 다 맞으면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하니까 정말 훌륭한 거죠. 물론 아직 임상이 진행 중이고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도 미국 씨디씨나 한국질병관리본부에서 말한 확률이니까 어, 믿어도 괜찮을 듯 합니다. 그런데 이 화이자 백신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운반 보관 과정에서 영하 칠십 도를 유지해야 돼요. 그냥 끊임없이 영하 칠십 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곳에서는 이게 엄두도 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도 없어서 못 맞을 정도로 수요가 높은 상황입니다. 나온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벌써 삼십 조나 되는 수익을 벌어들였다고 하네요. 두 번째 백신은 모더나입니다. 모더나 역시도 회사 이름도 모더나예요. 모더나는 화이자와 비교하면 규모 면에선 사실 비교가 안 됩니다. 창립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규모도 좀 비교하기가 좀 민망해요. 모더나는 태생부터 최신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예요. 엠알엔에이라는 거를 다루는 기술을 이용하는데 이게 저도 좀 어떻게든 설명을 좀 쉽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약 쪽은 진짜 기술이 정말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냥 굉장한 최신 기술을 이용하는 회사이다 라고만 알고 계셔도 될 듯합니다. 그래서 다른 제약회사들보다 먼저 코로나 백신을 내놓을 수 있었던 거예요. 모더나는 이천십 년 하버드 의대 교수 데릭 로시가 엠알엔에이 연구를 상용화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창업 멤버 대부분이 다 하버드 출신이에요. 모더나란 이름도 가공된 알엔에이, modified 알엔에이를 줄인 모드 알엔에이에서 따왔습니다. 워낙 잠재력이 높은 최신 기술이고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권위자들이 모여서 이게 창립을 한 회사다 보니까 창립 이 년 만에 일조가 넘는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원래 모더나 같은 경우는 심혈관과 암 같은 좀 희귀 난치병 치료제를 연구하려고 했어요. 원래는 이 자기네들 기술로 한 사람만을 위한 전용 맞춤 암 치료제를 만들 거다 뭐 이런 말도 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서 지금은 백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모더나에서 코로나 백신 처음 공개됐을 때는 사실 사람들이 별로 호의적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창립한 지 십 년이 넘도록 모더나에서 상용화한 제품이 없었거든요. 그 와중에 처음으로 나온 게 코로나 백신인 거예요. 사실상 스타트업에서 나온 첫 제품인 거죠. 근데 지금은 화이자 백신보다 높은 온도에서 또 오래 취급할 수 있다 보니까 더 낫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어요. 모더나 백신의 예방률은 구십사 점 일 퍼센트예요. 화이자랑 비슷한데 이게 취급이 훨씬 더 쉽다 보니까 모더나가 더 낫다 이런 말도 나오는 거죠. 그런데 모더나는 한 번 맞을 때 삼십오 달러, 화이자는 이십 달러 선으로 모더나가 조금 더 비쌉니다. 인당 두 번은 맞아야 하니까 가격 차이는 더 나겠죠? 마지막으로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들어본 백신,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이름이 좀 독특하죠? 두 기업이 합쳐지면서 만들어진 이름인데 스웨덴의 아스트라와 영국의 제네카가 합병하면서 아스트라제네카가 된 거예요. 아스트라는 천구백십삼 년에 창업을 했는데 합병 당시에는 스웨덴에서 가장 큰 제약회사였어요. 제네카는 천구백구십삼 년 영국 임페리얼 케미컬 인더스트리에서 제약 부분을 이렇게 갖고 분사를 하면서 만들어졌어요. 제네카란 뜻은 삼음절 이하로 전 세계에서 어디에서나 좀 똑같이 발음이 되고 공격적인 의미도 없으면서 한 번 들었을 때 기억에 남는 이름 뭐 이런 거를 의도하고 만들어졌대요. 그러니까 결론을 말하면 <laughs> 이름에 별 뜻이 없다는 거예요. 이 두 회사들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합병이 되면서 본사는 영국에 두고 소유는 스웨덴이 하는 그런 독특한 형태가 됐습니다. 이미 짱짱한 두 기업들이 합쳐지면서 생겨난 기업이다 보니 별다른 큰일 없이 인수 합병을 계속하면서 순탄하게 성장을 했어요. 그러다 이천십사 년 한 기업에서 인수 제의를 받는데 그게 바로 화이자였어요. 만약에 여기서 아스트라제네카가 화이자 밑으로 들어갔으면 세계에서 가장 큰 제약회사가 됐을 텐데 아스트라제네카가 이걸 거절한 거죠. 이후에 일반 대중들에게 이름을 크게 알리게 된 건 역시 코로나 백신 덕분이었어요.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 백신은 영국 옥스포드 대학과 협업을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처음에 옥스포드 대학은 백신의 제조법과 권리를 모두 풀어서 어디에서나 생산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옥스포드 혼자서는 개발 기간이 길어질 수 있어서 함께 협업할 대형 제약사를 찾습니다. 근데 옥스포드는 좀 특이했던 게 이윤을 남기지 않고 백신을 개발할 파트너를 찾았어요. 세계적인 재난 상황에서 백신을 무기로 이윤을 추구하는 것은 안 될 일이다 이거죠. 근데 얘기만 들어도 파트너 찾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처음에는 미국의 대형 제약사 머크와 계약을 하려 했는데 배급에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 우여곡절 끝에 아스트라제네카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이런 탄생비화 덕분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백신들 중에서 가장 저렴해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한 번 맞을 때 사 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죠? 엄청 싸요. 그리고 화이자나 모더나의 까다로운 알엔에이 백신과 다르게 상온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급이 굉장히 쉽고 생산도 훨씬 수월합니다. 거기다가 아스트라제네카는 전 세계에 공평한 분배까지 약속했어요. 그래서 한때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코로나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우수한 백신이다 이렇게 여겨지기까지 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완벽한 백신은 없었습니다. 예방률이 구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화이자, 모더나와는 다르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예방률이 훨씬 좀 떨어져요. 질병관리본부에서 들여올 당시에는 육십구 퍼센트로 평가를 했고 실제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은 꽤나 높아져서 팔십오 점 구 퍼센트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혈전 문제와 부작용들도 터졌는데 그래서 특정 연령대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맞추지 않기도 했죠. 하지만 상대적으로 화이자보다 부작용이 많다는 거지 그래도 부작용 발현율이 영 점 오 퍼센트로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긴 해요. 근데 무서운 건 사실이죠.
어찌됐건 예방의 역할도 하고 있고 아스트라제네카만의 장점은 여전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어디선가는 접종이 이뤄지고 있는 거예요. 비싼 백신을 구입할 수 없는 가난한 나라들에게는 유일한 희망같이 여겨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국내에서 접할 수 있는 유명한 백신들의 제조사가 어디인지, 어떤 회사인지 알아봤습니다. 코로나가 없었다면 아마 한 번 들어보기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회사들이죠. 저도 여러 가지 알게 됐는데 백신 이름이 회사 이름인 게 좀 신기했어요. 생각보다 훨씬 더 유서 깊은 화이자, 스타트업인 모더나, 이윤을 내지 않겠다는 옥스포드와 아스트라제네카, 정말 인상 깊네요. 이들 외에도 개발 중인 백신들이 속속 준비되고 있으니까 코로나 종식까지 모두 조금만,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녀스푼의 마녀언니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